오늘의 먹방, 예, 이거 뭐 치즈 스틱, 오징어 스틱, 이거 자메이카 네 개, 햇반 두 개, 무, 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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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마이크 테스트.
예, 형님.
어, 아, 아니야. 마이크 테스트 하고 있어.
아, 마이크 테스트 오케이, 하-, 확인입니다.
<clears throat> 아니, 이거 왜 안 돼?
이제 먹도록 할게요.
디코 아까 분명히 됐는데 메모장 때문에 그런가?
주하, 주하.
근데 뭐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, 지금.
오늘의 먹방, 예, 자메이카 통다리 네 개, 그리고 튀김 치즈 스틱 두 개, 오징어 스틱 두 개, 예, 그리고 이거 무랑 햇반 두 개 있어요.
이 창에서는 단축키가 작동하지 않아요. 왜, 왜 안 되는데?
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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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왜 이러지?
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도, 오늘도 밥을 먹게 해주시고, 예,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, 예, 대통령, 대표님께 인사 한번 올리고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딸랑딸랑 딸랑딸랑. 이제 먹도록 할게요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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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씻어야 되는데? 손 좀 씻고 올게요. 맛있게 먹을게요. 음.
주리야, 디스코드 이거 단축키 먹어, 너 지금?
아, 저 디스코드 단축키로 안 하고 그냥 마우스로 해서 손 그거 하는데, 형님.
아, 그래?
예, 예. 지금 먹통 났어요?
어, 이게 갑자기 안 되네.
곧 고치실 수 있을 겁니다, 형님. 화이팅입니다.
오케이. 뭐 먹어?
아, 저 자, 통닭 먹어요, 자메이카.
어, 맛있게 먹어.
예, 형님, 알겠습니다.
어제 저번에 배그 할 때 뭐 자메이카 뭐 그거 먹고 싶다더니 먹네 지금.
예, 형님, 예. 지금 이제 오늘 또 기회가 있어가지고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, 형님.
어, 맛있게 먹어.
예, 형님.
아니 단축키.
음.
주리야, 맛있나?
예, 형님. 아니, 예, 맛있습니다.
나는 이 동네에서 지금 배달도 안 되는데 니는 형님은 지금 어? 진미 오징어 포에 소주 두 병 빨았는데, 야, 니는 따뜻하네. 자메이카 치킨에 그냥 닭다리 뜯고 그냥 대파네, 튀기네.
회장 형님 안녕하십니까?
어, 그거 참 있어.
전댕입니다 형님.
어, 쫀득이 있어. 주리 잠깐 자기 전에 밥, 아, 밥도 먹었지.
혹시 어, 형님 식사하셨습니까?
라인이 밥 먹을 시간이 어딨냐.
맞습니다. 저도 아직 밥 안 먹었습니다 형님.
밥도 먹고 오징어 몇 개 찢어가지고 그냥 소주 두 병 먹고 오늘 쟁에서 져가지고 속상해갖고 소주 두 병 빨고 방금까지 술 먹방 하다가 시청자분들하고 소통하고 끝났는데 주리는 뭐하노 싶어갖고 열심히 쟁하겠지 싶어 방송 켰는데 그 통닭 듣고 있네.
먹방 끝났습니다.
<laughs>
야, 진짜 저거 보고 내 마음이 아파갖고 뭐 먹는 것도 통제하면 안 되니까 맛있게 먹고 내일 열심히 해라 주리.
주하, 주하. 예, 형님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
그 자메이카 통닭인가 뭔가 모르겠는데 그 참 맛있게 보이네. 형님 그 진미 오징어 포에 소주 두 병 먹었다. 요까지만 얘기할게. 지금 에어컨도 안 나오는 방에서 어 힘들게 음,
형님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한 마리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
그 요 베트남이라서 못 보내고 너는 그 어, 온도라도 맞겠지만은 나는 지금 삼십칠 도에서 모기한테 안 물리려고 긴팔 긴 바지 입고 양말까지 두 개 신고 그렇게 쟁하면서 버텼다.
아.
뭐 요까지만 얘기할게. 자메이카 통닭 맛있게 먹고 주리야 힘내라. 음, 방송 잘 되겠네.
아유, 예. 아유, 예, 형님.
음,
예, 뭐, 제가 뭐, 생각이 약간 좀 짧은 거, 지금 시간이 너무 일러서, 예.
어, 아니야. 그냥, 그냥 리니지 방송 접고 그냥 그 먹방 비제로 가라. 그냥 오래 가야 되겠네. 뭐.
화이팅하고. 그래, 어쩐지 오늘 주리가 리딩하는 거 보니까 조금, 예, 그 방향 감각도 없고 좀 점사도 좀 그렇고 좀 그렇더라고. 자메이카 통닭이 문제였네. 알았어. 화이팅하고 내일 보자.
네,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, 형님.
닭 잘 먹고.
고생하셨습니다. 아니요, 밥 다 먹었어요, 형님.
응, 그래. 아니야, 닭 잘 먹어라. 응, 그냥, 그냥 방송 보고 있을게. 많이 먹고 화이팅하고.
아유, 예, 예, 형님, 알겠습니다. 예, 예.
신났네.
항상 감사합니다.
화이팅.
예.
그래. 그래. 그 오징어 진미 오징어 퍼먹고 소주 병 먹은 이회장은 이제 들어갈게. 화이팅 해라. 우리가 그 근성으로 뭉친 멤버들인데 자메이카 통닭을 먹었다는 소리에. 씨발래. 화이팅!
에, 어, 화이팅입니다, 화이팅. 예, 화이팅!
화이팅!
어, 갈게. 자메이카 화이팅!
<laughs> 네임드 화이팅입니다. 네임드 화이팅! 예. 주하, 주하.
아, 주리야 맛있게 먹어.
다시 왔어요. 예, 다시 왔습니다.
또 먹어야 열심히 하지 또, 또 힘내서.
예, 형님. 알겠습니다. 주하. 다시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치킨은 보내드렸다가 나중에 드실 수 있잖아요. 어차피 이제 한국 들어오시거든요. 오늘은 말 실수한 거 없습니다. 이제 한국 들어오실 건, 거라서 <clears throat> 치킨 보내드리면 또 나중에 드시면 되니까. 백칠십오만 원.
회장업, 회장업. 회장업입니다.
회장 형님 감사합니다. 예. 형님 오늘 하루도 매일매일 고생하시고 그 시재 형님 감사합니다. 비비큐 거예요. 비비큐 거 자메이카 치킨.
만 구천 원짜리에요. 만 구천 원짜리. 아. 무슨 양념인지 모르겠어요. 아.
맛나게 먹고 힘내고 내일도 힘내서 만나자고 주리여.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.
아, 회장님 감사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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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념. 회장님 감사합니다. 딸랑딸랑. 예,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, 형님. 감사합니다. 항상 중심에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, 형님. 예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양념. 묵국 맛있어. 이거 먹으면 맛있어요, 한 번씩. 예.
휴지 없어요. 휴지는 없습니다. 아, 만나형님 어서오세요.
시청자 떡상하더니 초심을 잃었구나. 닭다리에 살이 엄청 남았는데 그걸 버리냐. 난 진미오징어포에 소주 두 병 마셨다. 여기까지만 이야기할게. 아니. 시청자 여러분, 제 말이 틀렸으면 틀렸다고 이야기를 해보세요. 예?
그게 아니라 회장님 감사합니다. 이게 다리 다 먹었고 <laughs> 다리를 다 먹고 뼈밖에 없어요. 그거 남은 게 아니거든요. 아, 잠시만요. 다 오해입니다. 다 오해예요. 회장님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드려요. 음, 음. 이게 또 제가 또 먹는 거 또 깔끔하게 먹고 하니까, 예. 절대 오해입니다. 오해. 어. 저는 먹는 거 <coughs> 잠시만요. 잠시만요, 형님, 잠시만요.